아, 심심해. 뭐 재밌는 거 없나? 어? 저게 뭐지? 일단 저 달걀을 집에 데려가야겠어. 이제 자야지. 자러 가야겠다. 랄랄라. 부화 중. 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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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 아이, 잘 잤다. 어, 저게 뭐야? 삐약, 삐약, 삐약. 저거 어제 달걀이야? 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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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약. 욕 쓴 거 같지, 왜 이렇게? 아니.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약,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약, 삐약, 삐약. 뭐야, 진짜. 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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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약. 뭐라는 거야, 진짜. 안 되겠다. 말을 가르쳐야겠어. 말을 가르친 후. 안녕하세요, 주인님. 저는 이 계란에서 태어난 병아리예요. 그래, 넌 이름이 꼬꼬다코라 부르겠다. 꼬꼬다코는 좀, 그럼 꼬꼬다고? 꼬꼬는 안 될까요? 안 돼. 꼬꼬는 너무 쓸모없는 이름이야. 그러면 그럼 내가 슬슬이니까 꼬슬이야. 슬꼬? 아, 몰라 해야지. 꼬글! 꼬글이야. 넌 이름은 꼬글이. 와, 내 이름은 꼬글이. 내 이름은 꼬글이. 내 이름은 꼬글이라고. 몇 달 후. 오, 진화한다. 우와, 꼬글아, 너가 다시 됐어. 와, 신난다.